아, 커피. 아, 커피 심장 두근대. 아,
아이고.
손 떨려.
알트버거 걸렸네.
어, 나 어디가?
한 팀 들어와요.
알트버그. MS.
한 마리인가?
내가 하기엔
어허? 한 마리한테 우리 다 닦이는 거임? 무서워, 무서워.
아니.
얘 풀커 얘 솔코드임?
무섭대요.
그런가 본데요.
<gasps> 저게 어디야?
어디?
북캠에 사람 오지게 많이 갔어, 지금.
요즘 북캠 많이 가더라고 사람. 얘 80이에요?
어, 얘 우리 라인이다.
8
놓쳤어.
니네 라인?
낙하산 늦게 펴진 소리지.
응, 걔, 왔어, 왔어.
내 앞에. 컷.
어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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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
뭐 할,
아, 이런 걸 해결해 줘야지.
와, 뭐 할 게 없네.
아, 이거 왜 이렇게 높아, 이게. 어휴.
<laughs> 아, 배 아파.
왜 저래?
너 아니에요?
어? 왜?
아니야.
왜?
왜?
아?
내가 뭐 하면 그렇게 웃겨?
아니야. 아니, 안 웃겨.
웃고 있는데?
아, 아니야. 잘못 듣고 있는, 아, 지금 허파에 바람 빠지는 소리야.
싱글벙글.
한 번씩 비워줘야 돼. 때 되면.
아, 담배 좀 끊어.
어, 어?
아, 내가 말하고 있는 틈을 이용했구만.
<laughs> 야, 그래, 나한테 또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? 어, 내 실망이다.
야, 내가 말하고 있는 틈을 이용해 갖고.
밥에 필요하신 분.
이거 왜?
전 배열이 있습니다.
저요.
나 미안해, 사과할게.
예.
그래.
그래, 없던 일로.
어떤 일로?
얍.
어이구, 여기 시체가 하나 있네.
어, 나 여기서 맛있는 거 본 것 같은데. 잘못 봤나?
빨간 맛?
어이, 별로 없네. 먹을 거 있는 줄 알았더니.
원은 걸리네요.
후후후, 후후후.
보시다.
어, 누가 쐈어?
봇?
봇?
봇이야?
응, 전 봇이야.
몰라?
아, 봇이다. 내가 먹겠어.
먹어.
아, 아, 진짜. 야, <laughs> 세연아.
나 안 썼어.
어?
<laughs> 어떻게 내가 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그렇게 아까웠어?
아니, 눈앞에 보이는데 어떡해.
<laughs> 내가 에미사를 한 방 딱 맞췄는데 그걸 또 계속 쏘네. 아, 치사하다, 치사해. 먹을 데가 왜 이렇게 없니?
어?
내 베릴.
맛집인데?
나만 파밍 못하는 거야, 지금? 배를 먹어야 되겠다.
나 이 파티는 무조건 먼저 가서
어, 난 판 떨궈놨어.
응.
먹어야 돼.
네.
아니, 이
늦게 가면 없어. <laughs>
양보 안 해줘요.
팟은 뭐 없어. 어시도 뭐고 막 할 게 없어.
이 삽에 있다.
아, 알아서 해야 돼.
여기 한 300발 떨궈놨어, 베릴.
너 어딨냐?
2층.
여기 있네.
내가 조금.
아, thank you. 또 이런 것까지. 현아, 근데 왜 대타는 없어?
응?
<laughs> 막 <laughs>
응. 나도 없으니까.
아, 있는 거라도.
어, 여기 보정기 있어, 보정기.
오, 예, 나이스. 야, 나 에미사 들었거든? 니네 혹시 AR 소음기 필요한 사람 있니?
차소리.
뭔가?
아, 이거 루트 트럭 아닌데?
네, 루프트럭이야, 루프트럭.
아, 어허.
서울가야, 너 지금? 쏘고 있어?
응. 문 열렸어.
아, 저거 존맛이겠다.
네.
갔어요?
다시, 아이, 남 좋은 일 시켜줬네, 그지?
그러니까.
불나?
아,
아니, 불은 안 나는데 거의 터지기 직전으로 갔어.
나 4배 안 먹을게요?
먹을 거야, 나 주라.
어이구.
이거 안 나오지.
500원.
원하는 게 안 나오네. 셋, 둘, 하나.
내가 갈게. 오, 뭐야, 뭐야, 혼자.
오랜만에 뽑아봐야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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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.
소리 바뀌었네, 근데 이거.
나 그거 필요한 사람 없어? 진짜로? AR 소음기스?
뭐? <clears throat>
있어, 있어.
너 필요하니?
난 다 있어요.
너 또 혼자 뭐 먹고 왔지? 킹새와.
나 여기 삼통 먹었는데?
그래? 갑자기 필요하다고 하길래.
저 삼뚝 필요한 것 같아요.
어. <laughs> 아,
도리 사고가 안 나오네.
케이케이.
아, 여기, 여기. 어디가? 내려와. 거기 털었어.
아, 여기 아니네?
내려와.
아, 케이케이. 문이 막혀가지고. 걔는 중. 어디 있니, 너?
뒤에 있잖아.
어디?
뒤에.
아, 너도 있구나. 아까 분명히 옆에 있었는데.
바보.
아니, 밖에서 쌌는데 왜 차가 집 안에 들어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지?
Thank you.
좋지 않구만.
어, 이두, 이까빠, 이까빠 필요, 이까빠.
거기 막 집에 있어.
오, 잘 떨어진 건가?
나 전화 좀.
으흠.
오, 딱 떨어졌다. 기름통만 찼습니다.
기름통, 기름통 찾음.
얍. 아, 또 튕겼다.